1호선 병점역이 도보 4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정말 입주민들이 그냥 커피만 가지고 와가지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여유 공간들이 많은 것으로 보여져요. 공간의 효율성이 굉장히 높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임성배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신상아파트 병점역 아이파크 캐슬을 언박싱하기 위해서 화성시 병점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병점역 일대의 병점복합타운의 모습입니다. 병점역이 뒤쪽에 보이고 있고요. 이 부지가 37만 6천 제곱미터의 부지로서 이제 상업시설들하고 업무지구 그리고 근린공원까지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편의시설 같은 경우에는 저 좌측에 보이는 것이 이제 UNI 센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영장이라던가 또는 헬스장 이런 스포츠 시설들이 있는 편의시설들을 잘 활용할 수가 있고요. 병점역 뒤편 쪽에 본다면은 이제 구시가지가 있어서 롯데시네마라든가 우체국 같은 관공서 이러한 편의시설들을 다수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교통 같은 경우에는 1호선 병점역이 도보 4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역세권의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도림까지 40분대의 출퇴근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봉담 동탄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병점역에서 두 정거장을 이동하게 되면은 수원역이 나오는데요. GTX-C 노선이 개발되게 되면은 직간접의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경기도 최초 트램인 동탄 도시철도 개통을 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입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학군 같은 경우에는 새봄초등학교라고 하는 신설초등학교가 2021년 3월에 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구시가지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이 다수 입지를 하고 있어서 학군의 그런 수요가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황구지천이 인근에 입지를 하고 있고요. 구봉산, 성황산, 화산 생태공원 등이 입지를 하고 있어서 이제 자연을 즐기면서 생활할 수 있는 도시 환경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파크캐슬 같은 경우에는 현대 아이파크하고 그리고 롯데에서 같이 시공을 한 그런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 세대수 같은 경우에는 2666세대로 건축이 되었고요. 27개의 동으로 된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6층까지 건축이 되었고요. 전용 면적 59제곱미터부터 134제곱미터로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된 아파트 단지이고요. 2018년 11월 분양 당시에 분양 가격은 2억 7,600만 원에서 8억 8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청약 경쟁률은 일부 1순위에서 완료가 되었고요. 최고 경쟁률은 59 타입이 19.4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단지 내부에 들어왔는데 입구에 이제 들어오자마자 제 시선을 끄는 것이 나무가 이렇게 쫙 양쪽으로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좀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이 오자마자 보니까 어린이 새싹 정류장이라고 해서 노란색의 귀여운 아기들 또 엄마들이 머무를 수 있는 맘스 스테이션 같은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병점역 아이파크캐슬 같은 경우에는 단지 중심으로 해가지고 중앙에 이렇게 분수가 쫙 있습니다. 여름이나 봄에 분수대를 가동하게 되면은 조명도 넣고 하게 된다면 굉장히 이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입주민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은데, 정말 입주민들이 그냥 커피만 가지고 와가지고 먹으면서 쉬면서 이 분수대에서 그냥 나오는 그런 분수를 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여유 공간들이 많은 것으로 보여져요. 저기는 키즈 카페가 있네요. 119동 근처에 키즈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집 인근에 키즈 카페가 있어서 활용하기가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118동 앞에 보니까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보니까 색감을 이렇게 잘 넣어놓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어린이집을 바로 찾을 수 있게끔 어린이집 바로 옆에 보면은 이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굉장히 미끄럼틀이 굉장히 나지막해요. 그래서 어린 유아들이 탈 수 있게끔 된 것으로 보여지고, 이 유아 놀이터 옆에 보면은 엄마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 별도로 이렇게 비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편하게 놀면서 엄마들도 아이들이 노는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다 보니까 이 병점역 아이파크캐슬 같은 경우에는 규모도 크지만 이렇게 나무들이 굉장히 좋은 나무들, 큰 나무들이 요소 요소에 많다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숲에 같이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여름이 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단지를 둘러보고 있는데요. 놀이터가 굉장히 규모가 큰 게 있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곳에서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고 하면서 어린 시절을 보내면 아주 건강하게 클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모험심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놀이터로 보여져요. 놀이터 비치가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놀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린 아이부터 좀 초등학생의 고학년까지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미끄럼틀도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잘 비치가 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굉장히 재밌게 보입니다. 봤을 때. 단지를 둘러보다 보니까 이제 시니어 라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세가 드신 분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단지 내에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것 같고, 이제 주변을 살펴보니까 이 시니어 라운지 바로 앞에 텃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텃밭에서 이제 봄이 되게 된다면 뭐 씨앗을 심고 그리고 작물을 심을 수 있는 그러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곳으로 보여집니다. 여기는 112동 앞인데요. 112동 앞에 독자적인 북카페가 있기 때문에 입주민들이 책을 보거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단지를 이제 둘러보다 보니까 111동 앞에 커뮤니티 센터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수영장, 실내 골프 연습장, 체육관, 피트니스, GX룸이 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세대당 1.3대, 총 3,348대가 가능하고요. 지하 주차장만 있습니다. 이제 병점역 아이파크캐슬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타입은 75B 타입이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된 계단식 형식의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현관에 들어와 보니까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아이들 짐들을 편하게 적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 그래서 팬트리 공간을 지나쳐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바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색감은 그레이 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안정감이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요. 화장실 옆에 있는 작은 방으로 먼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두 칸의 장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모습이고요. 바로 옆에 있는 방을 보실 건데요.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는 그렇게 두 개의 방이 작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30평형대의 적정한 사이즈라고 보여지고, 이 방 바로 맞은편에 보니까는 주방 팬트리 공간이 그렇게 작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큰 물건들을 놓을 수 있게끔 상단에 비워놓은 것 같습니다. 이제 거실로 한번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30평형의 사이즈이고 창문이 대체적으로 좀 넓어 보인다는 느낌입니다. 조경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시사철 나무가 변화하는 모습들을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방 같은 경우에 이제 일체형의 형태로 돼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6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다용도실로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문이 이제 투명으로 돼 있네요. 개방감이 좀 있어 보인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노란색의 페인트를 칠해놨네요. 보니까 좀 산뜻한 느낌을 받습니다.
한번 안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우선 들어오면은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코니 공간 안쪽에 하향식 피난구가 여기 실외기실 쪽에 별도로 나 있네요. 보니까 제가 이제 30평형을 많이 가봤는데 적정 규모의 사이즈라고 보여지고, 제가 여기에서 이제 인상이 깊은 구조는 이 좌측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중문 형식으로 드레스룸이 있어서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받고, 이 드레스룸 외에 안쪽에 보면은 파우더 룸과 또 장이 있습니다. 붙박이 장이. 그래서 추가적인 장이 이렇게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30평형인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그런 느낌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제가 부부 욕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부스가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안정적인 그레이톤의 화장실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내부에 들어와서 살펴보니까 평형대가 30평형이지만 공간의 효율성이 굉장히 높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 병점역 아이파크 캐슬을 둘러봤습니다. 제가 느꼈던 것은 총 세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는 아기자기한 그런 조경시설들이 잘 돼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솔길 같이 이렇게 보이는 곳들도 많았고 조경시설에 대해서 조금 좋다는 느낌을 받았고, 두 번째는 역세권의 아파트라는 점이었습니다. 역하고의 거리가 4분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역세권의 아파트라는 그런 장점이 있었고, 마지막으로는 이 초품아 아파트라고 하는 장점이 있는 아파트라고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임성배였습니다. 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